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
자, 풀릭씨 한번 볼게. 풀릭씨. 우리나라의 래퍼들이 왜 이렇게 많냐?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어, yeah. 나도 알고 싶지 시상식에 nominate. 결과는 항상 위너 매일 살아놓는 stay make it snow 상상들을 풀어놓는 this day.
풀릭씨? 풀릭씨는 내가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어. 저렇게 하이톤으로 랩을 할 거면 네, 후드블루스 들어봤냐? 아까 비피엠이 이 정도였거든? Boom bap인데? 한번 들어봐.
Hey yo, I'm in the hood.
I'm in the head, dollar neck,
House million dollar neck. two hundred rounds, niggas know the rap. My coke be the best, talking no steps.
no steps,
I took off so less.
so left.
Jelly kicks, more jelly sweats.
Lay back 진짜 뒤진다. 요런 느낌. Lay back 진짜 개쩔지. 요런 느낌으로 아까 풀릭씨가 했다면 풀릭씨가 요런 느낌으로 갔어야 돼. Lay back이 요 정도로 갔으면 저게 저 느린 느린 비트에서도 저렇게 날아다닌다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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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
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
다시는 못 듣습니다.
아.